예, 함께 나눌 말씀은 로마서 칠 장 오 절과 육 절입니다. 로마서 칠 장 오 절과 육 절, 신약성경 이백사십칠 쪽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사십칠 쪽 로마서 칠 장 오 절과 육 절입니다. 우리 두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이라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여기서 이 육신이라는 단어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제대로 알아야지만 이 단락의 의미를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서양 사람들은 그리스 철학의 영향으로 육신은 악하고 영혼은 선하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민족도 마찬가지인데 그것은 불교의 영향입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구원이란 단순하게 말하면 이 영혼이 육신의 굴레를 벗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육신은 악하고 영혼은 선하다 이런 생각을 가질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볼 때에 이 육신이라는 단어를 그냥 단순하게 악한 것이라고 생각하고 넘어가기가 쉽습니다. 물론 인간의 육신이 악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인간의 영혼은 선합니까? 인간의 생각과 마음은 선할까요? 육신이, 육신이 악한 만큼 영혼도 선하지 않고 악합니다. 그러므로 이 육신에 대한 선입견을 가지고 본문을 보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본문에서 육신은 어떤 의미일까요? 여기서 육신은 사람이 자신을 스스로 책임져야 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육신은 사람이 자신을 혼자서 책임져야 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나는 돈도 없고 백도 없고 이 몸뚱아리 하나밖에 없다라고 할 때 거기서 말하는 그 몸이 여기서 말하는 이 육신과 비슷한 의미입니다. 이런 관점을 가지고 오늘 본문 오 절을 한 번 더 보십시오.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 때에는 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것은 우리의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이것은 우리가 어떤 상태에 있다는 것입니까? 하나님과 단절되어 있는 상태, 하나님께 아무런 도움을 받을 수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께 아무런 도움을 받지 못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어지는 내용이 그것을 잘 보여줍니다. 칠 장 오 절을 제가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이 말씀을 주의 깊게 보시면 율법이 어떤 열매를 맺는다고 말합니까? 예, 사망의 열매를 맺는다고 말하죠. 그러면 사망의 열매를 맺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율법이 나쁘기 때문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율법은 좋은 것입니다. 그러면 누가 문제일까요? 사람이 문제죠. 그러면 어떤 사람이 문제인 것이겠습니까? 칠 장 오 절을 보면 어떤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까? 육신으로 존재하는 사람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육신으로 존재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 하였습니까? 이 사람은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 단절되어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하나님과 단절되어 있어서 하나님께 아무런 도움을 받을 수 없는 그런 사람을 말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율법을 주어도 그 율법으로 무엇을 만들어내지 못합니까? 구원에 이르는 생명의 열매를 만들지 못하고 도리어 사망의 열매를 만들어낼 뿐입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십계명 가운데 제사 계명은 이런 것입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여러분, 이 계명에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이 계명은 좋은 것입니까? 나쁜 것입니까? 이 계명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고 이 사 계명은 좋은 것입니다. 문제는 이 계명을 사용하는 사람에게 있습니다. 우리 함께 마태복음 십이 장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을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십팔 쪽입니다. 신약성경 십팔 쪽 마태복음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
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실새 제자들이 시장하여 이삭을 잘라 먹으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너무 배가 고파서 무엇을 했습니까? 네, 이삭을 조금 잘라 먹었습니다. 그런데 그날이 어떤 날이었죠? 네, 하필이면 안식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 장면을 지켜본 바리새인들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참 불쌍하다. 얼마나 배가 고프면 저 이삭 저거를 잘라서 생으로 먹을까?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안식일에 이 이삭 조금 잘라 먹은 것을 추수하는 노동을 했다고 생각하는 거죠. 어떻게 안식일에 일을 할 수 있냐고 정죄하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안식일 계명은 좋은 것입니까? 나쁜 것입니까? 그 계명은 좋은 것이죠. 그런데 그 좋은 계명을 가지고 사람들은 무엇을 합니까? 그 좋은 계명을 정죄하고 비판하는 도구로 사용합니다. 좋은 율법을 가지고 생명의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 사망의 열매를 맺는 것이죠. 마태복음 육 장 일 절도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일 절입니다. 신약 성경 칠 쪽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이 말씀을 보시면 사람들이 선을 행할 때에 어떤 목적을 가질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까? 다른 사람에게 보이려는 목적으로 선을 행할 수 있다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럴 경우 그 사람이 분명 선한 행동을 하였지만 그 선한 행동은 생명의 열매를 맺었습니까? 사망의 열매를 맺었습니까? 사망의 열매를 맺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오늘 본문 칠 장 오 절의 의미입니다. 육신으로서의 사람, 이 사람은 하나님과 단절된 사람을 말합니다. 하나님과 단절된 사람은 율법을 지킬 힘을 하나님께로부터 공급받지 못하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율법을 가져다 준다 할지라도 그 율법으로 생명에 이르는, 구원에 이르는 열매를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오히려 사망의 열매를 만들어내죠. 이제 육 절을 보겠습니다. 육 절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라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여기서 얽매였던 것, 우리를 원어의 의미는 강하게 붙잡고 있는 것, 그런 뜻입니다. 고통을 줄 만큼 강하게 붙잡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강하게 붙잡고 있던 것은 무엇일까요? 이것은 율법을 말합니다. 율법은 분명 좋은 것입니다. 하지만 율법을 우리를 강하게 붙잡고 있는 것이라고 이렇게 부정적으로 말하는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에게 율법을 지킬 수 있는 힘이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율법으로는 구원을 얻을 수 없기 때문에 율법을 우리를 강하게 붙잡고 있는 것이라고 부정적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율법 그 자체가 문제라서가 아니라 사람에게 문제가 있는 것이죠. 율법은 너무나 좋은 것이지만 우리는 도리어 그 좋은 율법 때문에 그 좋은 율법을 근거로 하여서 영원한 형벌을 선고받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율법을 우리를 강하게 얽매이고 있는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는 율법의 저주, 우리를 강하게 붙들고 있는 이 율법의 속박으로부터 벗어났습니다. 그 이유는 누가 우리를 도와주기 때문이죠. 아까 육신은 어떤 의미라고 하였습니까? 자기 인생을 자기 스스로 책임져야 하는 것을 육신이라고 하였습니다. 이제 우리는 자신의 인생을 스스로 책임지지 않아도 되는 그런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 말은 곧 누군가가 우리와 함께하며 우리를 도와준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육 절을 보십시오. 그 분은, 그 존재는 누구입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거기 한번 표시하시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더 이상 이제 우리가 육신으로서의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죠. 나는 돈도 없고 백도 없고 이 몸 하나밖에 없다라고 할 때 그런 몸 하나만 가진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스스로 책임져야 하고 구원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해야 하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것이죠. 이제는 율법을 지킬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주제를 좀 더 자세히 설명하는 다른 구절을 찾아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사 절과 오 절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육십오 쪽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육십오 쪽 고린도전서 이 장 사 절과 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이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여기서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이라는 부분에 한번 표시해 보십시오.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구원에 이른 것은 누구의 능력 때문입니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 때문입니다. 결코 바울이 설득력 있게 말을 잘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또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원래부터 참 착하고 행실이 좋았기 때문도 아닙니다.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 때문이죠. 성령님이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을 도우신 결과입니다. 그러므로 오 절과 육 절은 이렇게 서로 대비되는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구분할 수 있습니다. 오 절은 단독자로서의 사람을 말합니다. 하나님과 단절된 사람, 하나님으로부터 아무런 도움을 받을 수 없는 사람, 자신의 인생을 자기 스스로 책임져야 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이 사람은 율법을 지킬 수가 없죠. 육 절은 어떤 사람을 말합니까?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성령 하나님이 그 안에 내주하는 사람을 말하는 것이죠. 이 사람들은 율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령 하나님이 그 안에 내주하면서 율법을 지킬 수 있는 힘을 공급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의문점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성령이 그 안에 내주하는 성도들은 결코 죄를 짓지 않는가? 라는 것이죠. 우리가 다 경험해서 아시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죄를 짓는 세상 사람들과 역시 죄를 짓는 우리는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한 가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어릴 때 하동 어느 시골 마을에 할머니와 함께 살던 집이 있었습니다. 원래 그 집의 주인은 저와 할머니였죠. 저는 그 집에 언제든지 들어갈 수 있었고 제가 있고 싶은 만큼 그 집에 머물 수 있었습니다. 제가 그 집에 아무리 오래 있는다고 하여서 누가 저에게 뭐라 하지 않았고 저에게 그 집에서 나가라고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할머니가 돌아가신 이후에 빚을 처리하기 위해서 그 집을 팔았습니다. 다른 사람의 소유가 된 것이죠. 저는 이제 그 집의 주인이 아닙니다. 그러면 그 집에 전혀 갈 수 없느냐? 갈 수 있죠. 손님으로 갈 수 있습니다. 또 제가 그 집에 갈 수는 있지만 그 집에 계속 머물러 있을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주인이 그 집에 있기 때문이죠. 성도와 죄의 관계도 동일합니다. 우리가 회심하기 이전에 우리의 주인은 누구였습니까? 죄가 우리의 주인이었습니다. 죄는 우리의 전 인격에 영향을 미쳤고 죄는 항상 우리 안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죄가 아니라 하나님이죠.
과거에 죄가 주인으로 눌러 앉아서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던 그 자리에 지금은 하나님이 앉아 계십니다. 물론 죄가 우리를 찾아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주인 노릇을 할 수는 없습니다. 이제 죄는 우리에게 손님일 뿐입니다. 우리를 찾아오지만 우리 안에 계속 머물러 있을 수는 없습니다. 죄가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유혹에 자주 넘어가죠. 하지만 그 죄가 우리를 구원을 잃어버릴 만큼 유혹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를 시험하지만 우리의 구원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을 무너뜨릴 만큼 우리를 시험할 수도 없죠. 죄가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고 우리를 찾아오지만 우리의 주인이 아니라 손님으로 우리를 찾아오는 것입니다. 또 다른 중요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세상은, 세상 사람들은 선을 행하면 그것을 자신의 자랑거리로 삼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힘으로 선을 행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성도는 선을 행하고 나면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왜 그럴까요? 선을 행할 수 있는 이유가 자기 안에 계신 하나님 때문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우리가 육신으로서의 사람이 아니라 성령의 사람이 되어서 성령 하나님이 힘을 공급해 주신 결과 선을 행한 것임을 알기 때문에 선을 행한 이후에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 과거에 우리는 누군가를 용서하거나 또는 누군가를 사랑하고 나면 꼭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내가 저런 사람을 용서하고 저런 사람을 사랑하다니 나는 참 대단한 사람이야. 그런데 지금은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하거나 누군가를 사랑하고 나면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 제가 저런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사람으로 변화되다니 감사합니다. 저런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람으로 저를 바꾸어 주시다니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반응이 바뀌게 되죠. 이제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두 가지 적용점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칠 장 오 절이 묘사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이 육신은 무엇을 의미하죠? 하나님과 단절된 사람을 의미합니다. 자기 스스로 자신을 책임져야 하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구원을 자기 스스로 이루어내야 하는 사람입니다. 이것은 회심하기 이전의 우리의 모습이었고 지금 세상의 모습이죠.
칠 장 육 절이 묘사하는 사람은 정반대입니다. 이 사람은 성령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사람이죠. 구원을 스스로 이루어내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선물로 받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지금 현재 우리의 모습입니다. 이런 차이점 때문에 세상은 참된 선을 결코 행할 수 없지만 우리에게는 선을 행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는 구원을 받기 위해서 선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선을 행하고 싶어서 선을 행합니다. 여러분 안에 누가 시키지도 않았지만 선을 행해야 할 것 같은, 오늘 들은 설교 말씀대로 살아야 할 것 같은, 내가 오늘 읽은 이 성경 말씀대로 살아야 할 것 같은 그런 어떤 울림이, 소리가 있죠. 이것은 우리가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과 우리는 선을 행한 이후에 정반대의 태도를 보입니다. 세상은 선을 행한 후에 자신을 자랑하죠. 난 정말 대단한 사람이야. 하지만 성도는 선을 행한 후에 하나님을 자랑합니다. 하나님, 저 같은 사람이 이렇게 선을 행하게 하시다니요. 참 감사합니다. 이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두 가지 교훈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변화되는 것, 우리가 성장하는 것, 우리가 구원에 이르는 것, 이 결과를 만들어내는 능력은 어디서 오는 것입니까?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의 배우자와 여러분의 자녀와 또 교회의 형제 자매들을 변화시키는 능력은 어디서 오겠습니까? 역시 그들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부터 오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의 배우자를 위해, 여러분의 자녀를 위해, 교회의 교우들을 위해 기도할 때에, 그들이 변화되기를 기도할 때에, 아, 죄송합니다. 그들이 변화되기를 우리가 간절히 원한다면 우리가 가장 힘써야 하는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그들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께서 능력을 나타내셔서 그들을 바꾸어 주시기를 힘써 기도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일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기도하기보다는 무엇을 더 자주 합니까? 기도하기보다는 화를 내죠.
화를 낸다고 변화되는 사람은 없습니다. 만약 화를 내는 것으로 그 상대방이 변화된다면 여러분이 화를 낸 그 사람은 이미 오래전에 예수님처럼 변했을 것입니다. 화를 낸다고 변화되지 않는 것처럼 대화를 깊이 나눈다고 해서도 변화되지 않습니다. 물론 대화를 깊이 나누어야 하죠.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 없이 단지 대화만 깊이 나눈다고 해서 변화되는 경우는 없습니다. 우리가 가장 힘써야 하는 일은 성령 하나님께서 그들을 바꾸어 주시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것만이 참되고 영구적이고 지속적인 변화를 일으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싸우지 마시고 잔소리하지 마십시오. 그것으로 변화되지 않습니다. 기도를 통해 성령의 능력으로 변화를 이끌어내야 합니다. 그것은 오래 걸리는 일이고 끈기와 인내를 필요로 하는 일이지만 그것만이 진정한 변화와 성장을 이끌어냅니다. 오늘 본문이 보여주는 두 번째 교훈은 우리는 누구인가 하는 것입니다. 만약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당신은 어떤 사람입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이런 질문을 받으면 다음과 같은 기준으로 자신을 설명합니다. 어, 저는 평생 이렇게 노력하여서 이만큼의 재산을 모은 사람입니다. 저는 이런 이런 지위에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이름 있는 유명한 대학을 나왔습니다. 저는 이만큼 명예로운 사람이고 저에게는 이만큼의 인기가 있습니다. 라는 식으로 세상 사람들은 자신을 설명하죠. 하지만 우리는 이런 식으로 자신을 설명하지 않습니다. 성도가 세상 사람들과 근본적으로 다른 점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는 사람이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혼자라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이 지고 있는 그 문제들을 혼자서 해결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이 누구인지를 생각하십시오. 여러분은 육신의 사람이 아니라 성령의 사람입니다. 내가 나를 책임져야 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사람입니다.
지금 너무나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그런 성도들도 있을 것입니다. 이 진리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혼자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향해 걸어가는 이 길은 너무나 안전한 길이고 여러분의 인생은 절대로 외로운 인생이 아닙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늘 가득하기를 소원합니다.